네, 남해항으로 아, 늦여름 초가을 시즌 오징어 낚시 왔습니다. 아, 이른 산란에서 태어난 오징어들이 이제 감자, 조금 큰 것들은 고구마 사이즈가 돼가고 있네요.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조금 어두워져야지 입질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초입부터 어, 끝바리까지 탐색을 해 나가겠습니다. 바람이 옆바람이라서 조금 에기 운영하기가 조금, 어, 수월하지 않은 상황이네요. 일단 타입은 shallow였는데 노멀로 한번 교체해 보겠습니다. 아무래도 게 사이즈가, 어, 큰 것들보다는 감자, 고구마가 주종이니까 삼 호 에기 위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삼 호 노멀, 아, 레, 레드 컬러로 교체했습니다. 아, 캐스팅 잘못했네요. 간혹가다 이렇게 꼬여버리네요. 다시 하겠습니다. 저렇게 이렇게 돌면서 떨어지면 안 되는데. 중간중간 좀 여가 있는 포인트고요. 수심은 한 사 미터 전후 되는 것 같습니다. 갈수록 좀 깊어지고요.
오늘 뭐 상황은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. 바람도 많이 불었고, 네, 삼 호 노멀 케이무라 body blue 색상으로 교체했습니다. 한 마리 물어와라. 네, 이 늦여름, 늦여름에서 이 초가을로 넘어가는 시즌의 패턴들은, 어, 일찍 산란해서 태어난 개체수들이 이제 감자, 고구마 사이즈들, 사이즈로 커서 막 먹이 활동하는 시즌이기도 합니다. 물론 이제 가끔 이제 큰 사이즈들 키로급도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이 이제 고구마, 감자고요. 이 시기의 패턴 입질들은 거의 쭉 가져가는 입질들이 많아요. 그래서 액션 전후에 항상 챔질할 수 있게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. 뭐 딴짓하고 있다가 챔질을 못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. 뭐 본 시즌이나 늦가을 패턴 같은 경우에는 살짝 가, 어, 애기를 안고 있다든지 안고 같이 떨어진다든지 그리고 쫓아와서 입가 펀치를 때리는 경우도 있지만 거의 이 시기는 사이즈들이 작기 때문에 촉수질이 대부분이에요. 그래서 항상 챔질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
액션 준 후에 이렇게 뭐 딴짓하고 있다 보면 갑자기 쭉 가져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챔질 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네, 한 마리 히트했습니다. 물속 여 주변에 던져서 콜링 한 이십 초가량 주고 했더니 나왔네요. 감자 사이즈입니다. 자, 드롭봉 하겠습니다. 자, 알감자 사이즈 나왔네요. 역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쭉 가져가는 입질이었습니다. 카메라 끄면 항상 이렇게 입질이 들어오네요. 네, 보이시나요? 네. 감자, 큰 감자 정도 되겠네요. 네. 살짝 당겨가는 입질이었는데 놓쳤네요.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. 멀리서 바이트 했네요. 두 마리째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랜딩이 이게 조금 까다롭긴 하네요. 드롭봉을 해야 돼. 아, 드롭봉 할 수 있는 사이즈 같네요. 자, 아까보다는 조금 큰 고구마 정도 되겠네요.
자, 아까보다, 아, 위쪽에 박힌 거 보니까 아, 아래쪽에서 공격한 것 같습니다. 약간 고구마, 큰 고구마 정도 되겠습니다. 네. 네, 오늘도 어제 두 마리 잡았던 남해항으로 어, 무늬오징어 탐사를 왔습니다. 오늘은 같이 낚시 다니는 동생분과 왔습니다. 날씨 상황은 비가 안 잡혀 있고 흐리다고 했는데 비가 좀 내리기 시작하네요. 이렇게 와서 보니까 먼저 오신 선객들이 한 두 분이 계시네요. 네, 지금 먼저 와 계시는 분들이 한 마리 잡은 것 같습니다. 어, 갸프를 피는 거 보니까 사이즈는 네, 조금 고구마 정도 사이즈가 되네요. 액션 주고 스테이 하면 쭉 가져가야 되는데 입질이 없네요. 무늬가 없나요? 실력이 없나요? <laughs> 네, 한 마리 왔습니다. 역시 고프로. 네, 한 마리 왔어요. 자, 빨리 던져. 저기 따라가잖아. 오징어 있지? 저기 던져. 보여? 빨리 던져. 빨리 던지라고. 봤어? 어? 봤냐고, 오징어 따라오는 거. 오징어 따라오는 거 봤어? 던져야지 빨리. 자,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아, 삼 호.
아, 고구마 사이즈 정도 되겠네요. 삼 호, 아, shallow, shallow blue potion이라 그러나요? 그거 물고 나왔습니다. 아, 자, 사진 한 장 찍고, 자, 심의하겠습니다. 자, 좌우측, 머리. 네, 한 일곱 번 만에 나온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도 나와주니 고맙네요.